안녕하세요. 책사람입니다. 오늘은 고려의 임금 공민왕과 그 왕을 좌지우지한 한 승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해요. 한 나라의 지도자라면 바위처럼 마음이 굳건하고 뚜렷한 줏대가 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면 반드시 그 약한 틈을 노리고 부와 권세를 바라고 뛰어드는 불나방들은 어느 시대나 있어 왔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다 결국 자신의 몸이 활활 타는지도 모른 채 탐욕에 휩싸였던 한 요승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고려 제삼십일 대 임금인 공민왕은 재위 초기에는 참으로 어질고도 기품 있는 왕이었다. 늘 기세등등하던 원나라에 굽실거리지 않고 국위를 높이는 데 적지 않은 힘을 기울였으며 백성들에게는 어진 정치를 베푸는 그야말로 성군이었다. 그러나 공민왕은 왕비인 노국공주가 죽은 후로는 점점 백성을 다스리는 일이나 정사의 싫증을 느껴 만사를 외면하고 술로 세월을 보냈다. 공민왕은 신하들이 정사를 논할 때마다 누군가 나타나서 자신의 일을 대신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을 은근히 마음속에 두고 있었다. 그럴수록 그는 승려 신돈에게 의지하는 마음이 강해졌다. 공민왕이 신돈을 굳게 신뢰하게 된 데에는 남다른 연유가 있었다. 공민왕이 아직 신돈을 알기 전 어느 날 꿈을 꾸었는데 꿈속에 힘센 장사가 시퍼런 칼을 들고 공민왕을 죽이겠다고 달려들었다. 공민왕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도움을 청했지만 아무도 오지 않고 그 시퍼런 칼을 든 장사만이 자기를 따라오고 있었다. 이윽고 장사가 공민왕을 칼로 치려고 하자 두 눈을 감았다. 이제 죽었구나 싶어 꼼짝달싹 못하고 있는데 주위가 갑자기 조용해졌다. 이에 공민왕이 슬며시 눈을 떠보니 장사의 머리는 바가지 깨지듯 산산조각이 나 있고 온몸에서 피를 토해내고 있었다. 그리고 자기 앞에는 장삼을 입은 스님 한 명이 서 있었다. 꿈에서 본 그 스님의 얼굴은 오래도록 공민왕의 뇌리에 남아 선명한 지문처럼 박혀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김원명이란 신하가 공민왕에게 아뢰었다. 마마, 덕망과 슬기가 아주 출중한 신돈이라는 승려가 있는데 그 명성이 자자하여 많은 사람의 존경을 한몸에 받고 있다고 합니다. 마마께서도 한번 만나 그 설법을 들어보시면 심신이 편안해질 것이옵니다.
그래? 그럼 어서 데려오너라. 그렇지 않아도 명승을 만나 좋은 설법을 들으며 마음을 다스리고 싶었는데. 며칠 뒤 김원명이 신돈이라는 승려를 데리고 왔는데 공민왕은 자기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는 다름 아닌 꿈속에서 자신을 구해준 바로 그 스님이었던 것이다. 공민왕은 하도 신기하고 희한해 눈을 비비고 다시 신돈을 바라보았다. 아, 이 날이 오길 얼마나 바라고 있었는데 실로 이런 날이 오다니. 공민왕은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내가 생시에는 스님을 만나본 적이 없지만 꿈에서는 몇 번 뵌 적이 있다오. 그러면서 공민왕은 자신의 꿈 얘기를 들려주었다. 공민왕의 얘기를 모두 들은 신돈이 말했다. 아무래도 전생에 인연이 깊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날부터 공민왕은 신돈을 전부터 알고 지내던 가까운 사람인 양 늘 곁에 두었다. 어느 날 공민왕이 신돈에게 자신의 신세를 한탄했다. 난 이제 지쳤소. 임금이니 정치니 하는 것이 딱 싫어졌소. 아무리 머리를 쓰고 온갖 정성을 다해도 북으로는 대국이 밤낮 없이 괴롭히고 남으로는 호시탐탐 외적들이 행패를 부리니 더 이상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소. 차라리 혈혈단신으로 절경을 찾아다니며 그림이나 그리며 살고 싶소. 신돈은 기다렸다는 듯이 말문을 열었다. 맞습니다. 아무리 한 나라의 임금이라도 자신의 행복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하찮은 백성들도 자신의 행복을 찾는데 나라의 주인인 임금께서 행복을 찾지 못하신다면 어찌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임금께서 마음이 편하셔야 나라 정치도 잘 되는 법입니다. 공민왕은 조용히 신돈의 말을 귀담아 들었다. 난 이제 임금 자리가 싫소. 세력 다툼에 급급한 신하들에게 질려버렸고 아무리 이 나라의 주인인 임금이라 해도 외적의 침입에 이리저리 쫓겨다니는 신세는 초라하기 그지없는 일일 뿐이요. 그러나 왕위를 내놓으시면 안 됩니다. 뒤를 이을 후사도 없으신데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 나라가 온통 쑥대밭이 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신돈은 공민왕을 아기 다루듯 살살 구슬렸다. 그 구슬림에 마음의 안정을 되찾은 공민왕은 자신의 처지를 알아주는 신돈에게로 점점 마음이 쏠렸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어김없이 신돈과 마주 앉아 이런저런 신세한탄을 해대던 공민왕은 신돈을 향해 문득 이런 말을 했다. 신돈, 그대가 이 나라를 맡아주면 어떨까? 그러나 신돈은 한마디로 딱 잘라 거절했고 그 자리에서 황급히 물러났다. 그러나 말끝을 흐리며 여운을 남기는 것이 여간 심상치 않았다. 신돈의 이런 태도는 모두 계략에 불과했으나 공민왕은 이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오히려 그러한 신돈의 태도에 더욱 호감을 가졌다. 그로부터 얼마나 지났을까. 자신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신하 이승경과 정지훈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신돈은 다시 공민왕 가까이 접근했다. 머리가 비상한 신돈은 자신을 시기하고 두려워하는 다른 신하들의 눈을 속이기 위해 일부러 한동안 공민왕을 찾지 않았던 것이다. 공민왕은 반가움에 신돈의 손을 꼭 잡았다. 잘 왔소. 그간 내가 얼마나 찾은 줄 아오. 내 옆에서 예전처럼 나를 지켜주시오. 공민왕은 신돈에게 사부라는 칭호를 내리고 언제나 그를 가까이 두었다. 그 때문에 신돈의 지위는 신하들 사이에서 뇌물을 갖다 바칠 만큼 급부상했고 백성들 사이에서는 신비화되기에 이르렀다. 그분의 설법이 바로 극락가는 길이라오. 신돈은 부처가 사람의 몸을 빌려 환생한 승려라는데. 임금의 총애와 아첨하는 무리가 날로 늘어나자 마침내 신돈은 자신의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 본색은 권세욕, 음욕, 부에 대한 욕심 등이었는데 특히 가장 심한 것은 부처님을 모시는 스님으로서는 절대 삼가야 하는 음욕이었다. 그리하여 신돈은 불공을 드리러 오는 부녀자들을 아무렇지 않게 겁탈하고 희롱했다. 하루는 신돈이 기연이란 사람의 집에 들렀는데 나라의 실권을 한 손에 쥐고 있는 신돈인지라 기연은 어여쁘기로 소문난 계집들을 불러 그의 시중을 들게 하였다. 그런데 술자리가 무르익을 무렵 기연의 아내가 나와 인사를 했는데 신돈의 눈은 그 자리에서 뒤집어졌다. 기연의 아내는 그리 미인은 아니었지만 살결이 뽀얀 것이 잘 익은 배와 같았고 몸매가 애호박처럼 오동통해서 만지기만 해도 금방 애간장이 녹을 듯했다. 욕정이 부풀 대로 부푼 신돈은 기연의 아내를 힐끔힐끔 쳐다보며 욕정의 눈길을 보냈다. 그리고 슬며시 손목을 잡아보기도 하였다. 이러한 신돈의 마음을 알아차린 기연은 이것을 두 번 다시 없는 출세의 기회로 생각했다.
신돈이 내 아내에게 홀딱 빠졌다. 저자의 마음만 잡으면 난 얼마든지 출세할 수 있어. 지금이 기회야. 기연은 아내를 불러 무언가 속삭였고 아내는 다시 신돈의 옆에 앉았다. 기연의 아내는 몸을 신돈에게 바싹 붙이고 앉아 은근히 추파를 보내기 시작했다. 신돈의 눈을 빨아들이듯 빤히 쳐다보다가 신돈이 쳐다볼라 치면 얼른 고개를 돌리고 곁눈질로 은근슬쩍 보고 있다가 눈이라도 마주칠라 치면 눈을 가늘게 뜨며 고개를 떨구었다. 그리고 괜히 몸을 좌우로 흔들며 더욱 신돈에게 자신의 몸을 비벼댔다. 건드리기라도 하면 금방이라도 색욕의 물이 좌르르 터져나올 것만 같았다. 억지로라도 어떻게 해보고 싶은 신돈에게 기연의 아내가 먼저 꼬리를 치니 신돈은 미칠 것만 같았다. 신돈은 기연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더는 참지 못하고 기연의 아내의 허리를 휙 감싸 안았다. 기연의 아내는 잠깐 놀란 듯한 표정을 짓더니 금세 신돈의 품에 자신의 몸을 던져버렸다. 그날 이후 기연과 그의 아내는 신돈을 신처럼 떠받들었고 온갖 시중을 다 들었다. 이로써 기연은 신돈의 신복 지인이 되었고 신돈은 기연의 아내를 취하는 대가로 기연을 극진히 돌봐주었다. 신돈의 권세와 음욕은 계속 이어졌다. 기연을 비롯한 신복들이 무언가 귀뜸을 하면 어여쁜 아내를 둔 사대부들은 괜한 트집으로 잡아들이고 그 트집을 기회로 삼아 그의 아내들과 몸을 섞었다. 아내들은 벌벌 떨며 신돈에게 빌었다. 제 남편이 풀려나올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이때마다 신돈은 눈을 지그시 감고 실눈으로 아내들의 몸 여기저기를 훑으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남편이 풀려날 길은 딱 하나 있지. 어떤 일이라도 하겠습니다. 흠, 남편이 풀려나오려면 꽤나 어려울 텐데. 자네 남편이 하도 중죄를 지어서. 신돈이 이렇게 한마디 건네기라도 하면 대부분의 아내들은 눈물로 호소했다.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풀려날 길이 있는데 어찌 마다하겠습니까? 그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아내들은 오돌오돌 떨며 간청했지만 이런 말을 건네기가 무섭게 이미 마련된 금침에 강제로 눕혀져 신돈에게 농락당해야만 했다. 사근사근 말을 잘 들으면 며칠간 데리고 놀다 남편과 함께 석방해 주었고 말을 듣지 않고 앙탈을 부리거나 신돈의 색욕을 충분히 채워주지 못하면 남편을 벌하거나 귀양을 보냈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였다. 일이 이쯤 되자 온갖 행패와 욕심만을 일삼는 신돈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하나둘 늘어갔다.
그들 중 엄부흥, 이존호 등은 은밀하게 만나 회의를 열었다. 신돈은 지금껏 듣도 보도 못한 참으로 해괴망측한 자여. 그것뿐이겠소. 그자의 수작은 짐승이나 다름없소. 사람을 죽이기를 밥 먹듯 하고 남의 계집이나 딸들을 보는 대로 겁탈하는데 어찌 사람이라 하겠소. 그들은 입을 모아 신돈을 욕했다. 그때 이존호의 입에서 또 다른 말이 흘러나왔다. 요즘엔 이상한 짓이 한 가지 더 늘었다고 하더구려. 무슨 짓이오? 어서 말해보. 신돈은 색욕을 더 마음껏 즐기기 위해 백마만 보면 그걸 잡아서 신장을 먹는답니다. 그것도 날것을 그대로 회쳐서 먹는답니다. 저, 저, 저 죽일 놈. 그뿐이 아니라오. 꿈틀대는 지렁이도 정력이 좋다고 한 입에 집어넣는답니다. 으. 이 말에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먹은 음식을 죄다 토할 것만 같은 것을 간신히 참았다. 이존호는 은밀한 회의 끝에 상소문을 올리기로 결정했다. 그는 더 이상 신돈의 행패를 간과할 수 없어 죽음을 각오하고 상소문을 올렸다. 방향무인한 신돈은 전하와 더불어 한자리에 앉아 전하를 욕보이고 능멸했습니다. 또한 재상이 그의 집이라도 찾아가면 거만하게 버티고 앉아 뜰 아래에서 절하게 만듭니다. 전하께서는 늙은 여우와 같은 요물인 신돈을 속히 물리쳐 이 나라의 사직과 정권을 바로잡으십시오. 엎드려 간곡히 바라나이다. 그러나 공민왕은 상소문을 보고 대노하였다. 그는 상소문을 불태우도록 하고 즉시 이존호를 잡아들이라고 명했다. 이 간사한 놈! 나라의 기둥인 신돈을 모함하다니 내가 무서움을 모르고 방자하구나. 이존호는 공민왕의 노여움을 샀지만 이에 위축되지 않고 공민왕과 한자리에 앉아있는 신돈을 향해 소리쳤다. 늙은 요물 같은 중놈이 감히 전하와 같은 자리에 앉다니 어찌 무례함이 이리도 하늘을 찌르는가. 청천벽력 같은 이존호의 호통에 신돈이 깜짝 놀라 허둥지둥 아랫자리로 내려앉았다. 그러나 공민왕은 더욱 화가 치밀었는지 이존호를 옥에 가두고 말았다. 공민왕은 그만큼 신돈에게 빠져 있어 그의 음탕함을 전혀 알아채지 못했다. 자신을 능가하는 권력을 휘두르는 것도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공민왕은 결국 발톱을 숨긴 무서운 호랑이 새끼를 키우고 있는 셈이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신돈이 자기 집으로 신복들을 초대해 음담패설을 안주삼아 술을 마시고 있었다. 그들은 음담패설에 희죽거리기도 하고 술잔을 비우기도 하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노닥거렸다. 그때 황급하게 문지기가 뛰어들어오면서 말했다. 상감마마께서 행차하셨습니다. 신돈은 갑작스런 공민왕의 행차에 난감함을 감출 수 없었다. 상감마마는 나를 고결한 중으로 알고 있는데 이를 어쩌나? 이런 꼴을 보여선 안 되는데. 신돈은 얼른 술상을 급히 치우게 하고는 대문으로 뛰어나가 공민왕을 맞아들였다. 공민왕이 신돈의 방에 들어가자 상에는 과일 한두 개가 놓여있을 뿐이었다. 신돈은 조리 있는 말로 예의를 깍듯하게 차리며 공민왕을 모셨다. 이에 속아 넘어간 공민왕이 다시 한번 신돈을 칭찬하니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다. 역시 하늘이 내린 스님이라는 말을 들을 만하오. 상에 겨우 과일 두 개라니 참으로 청빈하구려. 신돈의 위세는 하늘을 찌를 듯 점점 드세졌지만 그는 자신을 미워하는 자가 늘어날수록 은근히 겁이 나기 시작했다. 특히 누군가가 자신의 행적을 공민왕에게 낱낱이 고하기라도 하면 그의 꿈은 한순간 산산조각 깨지고 마는 터라 가슴이 자꾸만 조여왔다. 신돈은 한 가지 계책을 생각해냈다. 그날도 공민왕이 신돈을 불러 나라 일을 의논하는데 신돈은 평소와는 달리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를 이상하게 생각한 공민왕이 물었다. 아니, 오늘은 무슨 일이라도 있소? 한마디도 하지 않으니. 혹 무슨 근심이라도 있는 것이오? 그제야 신돈은 천천히 입을 열기 시작했다. 상감마마께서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더 많이 들으시는데 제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이 말에 공민왕은 펄쩍 뛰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마오. 난 언제나 다른 신하의 말을 제쳐놓고 선사의 말을 들었소. 신돈은 때를 놓칠세라 거짓말을 술술 늘어놓았다. 그래도 소문은 그렇지 않사옵니다. 그건 모두 선사를 질투하는 자들이 만들어낸 것이지요. 그 말을 믿는 것이요? 신돈은 공민왕이 자기의 계책에 술술 넘어오자 속으로는 우스워 견딜 수가 없었다. 마치 파놓은 굴에 빠진 짐승 같았다. 그러나 신돈은 눈물까지 또르르 흘리며 말을 이었다. 지금은 헛소문인지 몰라도 이런 헛소문이 자꾸 커지면 저를 모함하는 자가 점점 늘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상감마마께서는 그들의 말에 솔깃하실 테고, 그렇게 된다면 이 늙은이의 신세는...
신돈은 말을 잇지 못하고 훌쩍거렸다. 이에 공민왕은 어린애 달래듯 신돈을 달랬다. 손수 글을 써서 맹세까지 하는 것이었다. 정말로 눈뜨고 보지 못할 어처구니 없는 노승의 음모였다. 신돈은 승려인데도 공민왕을 배경삼아 첩을 거느리고 자식까지 낳았다. 더군다나 기연, 최사원, 이춘부, 김란 등과 합세하여 세력을 만방에 뻗치자 신돈을 아끼던 공민왕도 차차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이에 공민왕은 슬슬 신돈을 꺼리게 되었으나 눈치 빠른 이 요승은 곧 그 사실을 알아챘다. 신돈은 으슥한 밤 신복들을 한데 모아놓고 거사를 모의했다. 그는 공민왕이 자신을 내치기 전에 먼저 선수를 쳐야겠다고 마음먹고 있었던 것이다. 이때 이인이라는 문객이 우연하게도 그 사실을 듣게 되고 아무도 모르게 투서를 써 재상 김속명의 집 마당으로 던졌다. 새벽에 일찍 일어난 하인이 마당에 떨어져 있는 투서를 발견하고는 이를 이상히 여겨 주인에게 전해주었다. 투서를 손에 쥔 김속명은 곧 그것을 공민왕에게 바쳤다. 공민왕은 벼르고 있었던 터라 곧 신돈 일당을 잡아들여 고문을 하였다. 고문이 어찌나 가혹했는지 기영과 최사원 등은 자신의 죄를 이실직고하였다. 그러나 신돈만은 끝까지 버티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마마께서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노승을 버리지 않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약속을 어기시고 저를 버리십니까? 한 나라의 가장 큰 어른이 어찌 이렇게... 공민왕은 입가에 쓴웃음을 가득 머금은 채 이렇게 말했다. 신돈은 잘 듣거라. 맹세는 내가 먼저 어겼다. 부녀자들을 가까이 하는 것은 부처의 설법을 전하여 부처의 길로 인도하기 위함이라고 했느니라. 그런데 너는 지금 자식을 둘씩이나 두고 있으니 어찌 된 일이냐. 그리고 갑옷을 만드는 곳을 일곱 곳이나 지었으니 이것은 평생을 같이 하자던 우리의 맹세를 어기고 나를 치려고 한 것이 아니었더냐. 결국 신돈은 공민왕에 의해 죽임을 당했는데 이는 공민왕 이십 년의 일이었다. 공민왕을 배경으로 하여 승려라는 지위를 악용해 온갖 만행을 저지른 요승 신돈은 결국 솟구치는 욕심을 자제하지 못하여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였다.